쓰리콤보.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쓰리콤보 둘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쓰리콤보에 여러분들 경사가 경사가 드디어 또 생겼습니다. 큰 경사가 바로 뭐냐, 잠깐 저희를 위해 또 들린 우리 양교씨를 예, 인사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애 아빠, 애 아빠, 애 아빠, 애 아빠.
오! 애아빠, 애아빠. 안유주 양의 드디어 아버.
안서요 아니죠.
네.
안채위 아니에요.
<laughs> 네.
은교 아니고요. 안유주.
안유주.
부드러울 유자 이쁠 주.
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유주가
어.
근데 사진을 봤는데 그 너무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부정타기 하지 마세요.
또 쓰리콤보가 또 양교한테 또 애기 용품을 선물하려고 어, 또 그렇게 하는데 양교가 지금 애기 용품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필요가 없다.
아, 아 진짜? 아 맞아, 선물.
일 년, 이 년은 필요가 없대요.
진짜요.
아 진짜 많이 받았다고.
네, 그래가지고 양교가 차라리 피파 캐시를 해달라.
아 정말 너는
어, 그렇게 얘기가 나온 상태예요.
잠시만요. 제가 어, 우리 딸은 효녀이기 때문에 아빠의 행복을 또 말할 거예요.
진짜 대단한. 벌써요?
<laughs> 근데 여기 지금 없는 버러지 한 명이 계시잖아요.
<laughs> 아, 아 그분이요?
아, 그분이 근데 요즘에 쓰리콤보 댓글 보면 알겠지만 돈 아끼는 이미지 때문에 지금 약간 공황장애가 온 상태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양교 선물을 사주자 하면은 그 형이 자기 이미지를 위해서 삼사십만 원 정도는 쓰기로 지금 저랑 구두
오.
어, 어, 쓴다 했다고?
약속이 돼 있는 상태예요. 예예.
아 근데 여러분들 초록애가 쓸 때 써요.
아 진짜로요?
에 아낄 건 아껴서 크게 쓰지.
아, 근데 철욱이 형이 쓸 때는 확실히 쓰는데 이제 또 양교 애기 선물을 위해서 제가 버버리 애기 옷을 사자고
어, 어. 아 맞아.
아, 아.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아, 아 진짜, 아 진짜 사주는 거야?
어, 우선은 실제로 결제를 할 거예요. 제 카드로.
어, 어, 어,
그리고 카드 취소를 할 거예요.
어,
그리고 철욱이 형한테는 우선은 카드 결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반틈을 받을 거예요.
어, 어,
그 반틈을 저랑 양교가 사이좋게 피파 캐시를 지르기로.
어차피 만약에 애기 명품을 사줘도 저희 어?
어,
언정이랑 저의 교육관은 무엇이냐? 에?
어.
저희도 못 입는 거 애도 입히지 말자주의예요.
아, 그리고 애들은 금방금방 크는데.
예. 그래요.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어.
아빠가 멋있는 앙리 사가지고 중거리슛 멋지게 하면 딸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철욱이 형을 만나진 않았거든요. 저희가 영상 통화를 하고
예.
어.
쓰리콤보 촬영 중이라고 대놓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은 바로 양교폰으로 전화를 걸도록 할게요. <laughs>
예!
우선은 제가 이거를 봤거든요. 버버리 베이비 체크 실크 원피스 칠만, 칠십육만 원.
야, 칠십오만 원? 와, 왜 이렇게 비싸?
칠십육만 삼천 원이야.
예. 나 유주 내 친구들 다 좀 비싼 거 입고 그런데 아빠 나 사줘봐.
너 말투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니?
<laughs>
진짜 그런다고?
이거는 들어가야 돼. 왜냐면 이건 들어가야 돼. 왜냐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어, 음,
아빠한테 이렇게 하는 거, 아니 그러니까 꼰댈 수도 있지만 아빠!
어,
나 이거 사줘! 이거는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의 교육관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딸을 낳았지만 딸을 어떻게 하면은 좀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을지 항상 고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형님들의 약간 조언을 좀 듣고 싶은데 명품 사달라는 딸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잠깐만요. 갑자기 야마돈 아빠로.
앉아.
<laughs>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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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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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도 다 핀다고.
야! 야, 이거 야! 미쳤다 이게!
요즘에도 다 펴.
자, 지금 이제 전화를 들어가겠습니다.
어? 어, 초록이 형!
어,
뭐 잤어요?
어, 몸에 안 연락.
아, 몸이 열나? 많이 아파요?
어,
아, 그러면, 아, 그럼 내가 이렇게 또 말하기가 좀 그런데.
아니야, 철욱이 형이랑 내가 다 굳이 그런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철욱이 형이 요즘에 또 저 댓글에서 돈 안 쓴다 이미지 때문에 마음고생 심해서 양교한테 시원하게 쓰기로 약속했어.
아, 진짜로? 네.
맞지, 철욱이 형?
그거 당연하지.
<laughs>
잠깐만, 초록이 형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
아, 철욱이 멋있다 그래도.
진짜 너무 고마워요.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당연히 뭐 당연히 축하해줄래 축하해주고 해주는 거
어. 야.
자, 우선은 철욱이 형 지금 쓰리콤보 촬영 중이거든요.
아니야? 예, 예.
형이 또 쿨하게 돈 쓰는 모습을 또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영상 통화를 걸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이고, 아이고, 몸에, 어.
아이고, 지금 몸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철욱이 형 지금 여기 카메라 보이시죠?
아이고.
어, 지금 뭐 양교가 아기가 태어났잖아요, 우리 유주가.
당장 결제.
오.
오.
아, 우선 철욱이 형한테 우선 얘기는 안 했는데 잠시만요, 이쪽으로 와주시면은 혹시 금액이 이 정도인데 괜찮으신가?
아, 근데 이게 너무 세긴 세요.
예예, 오십팔만 팔천.
엄청 세요, 이거. 아, 주무시는구나. 아, 어, 예.
어, 바로 잠든다고?
근데 이제 또 철욱이 형 이거 사면은 또 형 댓글 반응이 상당히 좋아질 것 같긴 한데.
결제하세요.
<laughs> 자, 오십팔만 팔천 원, 그러니까 육십만 원이니까 그냥 형이랑 저랑 삼십만 원씩 이렇게 부담하는 쪽으로
아이고,
와,
해서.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들.
멋있다.
와.
예.
유주가 입는 첫 명품 버버리가 철욱이가 사준 거래요.
아이고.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이고, 우리 형님들밖에 없습니다, 진짜로.
어, 이제 버버리만 입을 준비해.
오.
철욱이 형 우선은 전화 끊지 마시고 삼십만 원 입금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악플 달리는 소리 들리는데요?
지금 바로 갈게요.
<laughs>
예, 누구한테 보내면 되죠?
어, 저한테 보내주시고 제가 또 형이 오해할 수 있으니까 바로 결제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장난 안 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애기 선물이니까.
근데 죄송한데 벌에 쏘였나요?
아하, 예.
벌집을 건드리신 것 같은데?
아니요, 쌍꺼풀이 왜 이렇게 짙은 거야?
<laughs> 수술을 두 번 했으니까요.
<laughs> 눈썹 문신도 했나 본데.
야, 이십육만 칠천 원 있는데 지금.
오케이, 그거라도 보내세요.
그래?
아니, 왜냐면
와,
와, 멋있다. 오케이.
어, 괜찮아요, 그걸로도.
그래, 그래.
네.
그래야.
왜냐면은 내가 삼만 삼천 원은 내일 만나면 현금으로 줄게요.
아, 네. 괜찮아요. 어차피 오십팔만 팔이니까 이십육만 칠천 원 받아도 뭐. 네.
난 현금 부자거든.
응, 그래요.
현금을 좀 많이 들고 있어.
알았으니까 보내라니까요.
확인.
오, 오,
오, 송금, 오, 바로 받았고요.
네, 지금 바로 결제할게요.
오.
자, 결제 들어갈게요.
지금 결제 보, 볼게요.
결제할게요, 결제할게요, 결제할게요.
자, 결제요.
철욱이 형이 안 믿을까봐 하는 거야. 결제 보여줄게 바로. 자, 철욱이 형, 우리 양교한테 애기옷 멋지게 줄게요. 우리 철욱이 형 최고예요.
진짜 감사합니다.
최고예요.
네.
야, 주문 취소할게요.
자, 바로 주문 취소 들어갈게요.
비싼 옷은 진짜 버릇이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얼른 얼른 취소를 해야 돼요. 네.
이십육만 칠천 원 들어왔어요.
예.
이거는 저랑 양교가 이십육만 칠천 원에서 십오만 원씩 깔끔하게 나눠서 피파 캐시하는 모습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또 우리 둘이가 피해자거든요.
아, 그렇긴 하지.
어.
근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어쩐지 지금 지금 수미가 보정을 했었어야 되거든요. 지금 보강을 좀 하는 시즌이었기 때문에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기 빨리 얼른 하시죠. 예, 캐시부터 하시고 살살 하실게요.
네네. 철욱이 형은 업로드 될 때까지 모를 거예요.
너네가 할 거야?
이거는 저희가 편집을 싹 해야죠 또.
<laughs>
음.
캐시 충전 완료.
양교한테 십오 주고 제가 십만 원에 제 돈 십만 원 써서, 예, 이렇게. 그래도 양교가 주인공이잖아요.
깔끔하게 이십만 원. 그치, 그치.
네. 철욱이 형 너무 고마워. 형 덕분에 나랑 양교랑 피파 짱짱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초록이 형 평생 우리 형님. 난 피파 캐시해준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야호!
이십만 원.
오랜만에 해요.
과연?
어?
오?
잉글랜드?
어, 잉글랜드, 오?
잠시만요. 어, 어떤 거 나왔지? 디씨? 램파드 같은데? 제라드 천육백원.
오, 천육백삼십오. 오,
오, 나쁘지 않.
사랑해요.
<laughs> 어?
사랑해요. 뭘까? 브라질?
어?
어? 어?
어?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어,
호나우지뉴.
와! 와!
오, 잉글랜드!
오, 오, 잉글랜드.
오!
어?
뭐야?
어?
그릴리시?
글리시? 글리시?
또는?
제크! 이천삼.
근데 뭐 요즘은 이제 잘 잘할 거예요, 여러분들. 양교한테 어 우선 양교 <laughs> 니 돈 오만 원밖에 안 썼잖아요.
십오만 원 꽁돈이잖아.
그러니까요.
그래.
사랑하고 항상 초록이 형 사랑해요.
이거는 사랑해요. 이거는 유주 케어한다고 고생한 양교를 위한 선물이고 유주 선물은 아직 안 산 걸로.
그럼요.
아, 따로 사줘야지 사실.
그러니까요.
이 영상
아, 그럼.
철욱이 형 이십육만 칠천 원 말고 또 돈 써주세요.
많이 써주세요. 사랑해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